안녕 친구들, 여기 LA 친구들. The power of color. 색깔의 power, 힘이야. 알겠죠? 네, 색감의 힘이겠죠. Do you ever think about how colors make you feel? <clears throat> 여기서 선생님이 구문 연구를 할 건데 do you think는 넌 생각하니잖아, 그지? Ever는 전에라는 뜻으로 하면 되고요. 여기서 생각하나요? About 들어갔어. 그리고는 how colors make you feel. 이거는 <clears throat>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보통은 how does color make 이러잖아. 근데 do does 이런 게 없어. 그냥 어떻게 하고 나서는 how 어떻게 colors 컬러가 만드는지, 누구를, 너를 feel 느끼도록. 자, make you feel을 같이 봐. 여기를 구문이라 그러거든. Make you feel이 만든다 너를 어떻게 만들어? 느끼도록 이렇게 돼요. 그러면 자, 주어는 colors, 동사는 make. 너는 너를 만든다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너를 어떻게 느끼도록? 이렇게 느끼도록이 보어. 앞에 어떻게 들어갔어? How가 붙었지. 다시 해볼게. Colors make you feel happy 그러면 컬러는 너를 느끼도록 만든다, 행복하게가 되지. 근데 여기서 어떻게 느끼는지가 없지. 그래서 앞에 how가 붙은 거야. 이거를 명사절이라고 해. 명사절은 문장이 명사에 구실을 하는 거야. About you 이러면 너에 대해서가 되잖아. 그치? About apples 하면 사과에 대해서가 되잖아. 애플과 너 자리에 이렇게 how colors make you feel 이런 문장이 들어간 거야. <clears throat> 예를 들면 how you make me, how 여기 how 들어갔지. 어떻게 you 너가 주어야, make me 나를 만든다, happy 들어가 볼게. 자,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지. You make me happy니까 이해 가요? 거기 how 넣어봐. 그럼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너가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지 tell me 말해줘. about 대하여 how you make me happy. 이해 갈까요? 그러면 선생님 이건 뭐예요? How to make 라면 이래 볼게. 이건 무슨 말이야? How to make 라면은 어떻게 만드는지. 이것도 명사야.
단어 단어는 구라고 그러고 문장은 절이라고 해. 명사절은 문장이 명사구실이야. 뭐뭐 하는지는 뭐뭐 하는지를, 뭐뭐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는 어떻게 하는지를, 이런 거는 구라고 해. 명사구. 왜 명사야? I don't know how to make 라면. 나는 모르겠어. 라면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 바닥만 해볼게요. Colors can bring out. Bring out은 가져오다가 돼요. Different emotion. 다른 감성들을 끄집어낸답니다. 여기서. 끄집어낼 수 있어요. In people. 어떤 감성이야? 사람들 속에 있는 in people. They also have different meanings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 온 세상에 different meaning, 다른 의미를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they가 뭘까요? 여기 있는 컬러를 대신해서 대명사 they라고 했죠. Red is one of the most eye-catching colors. Eye-catching은 눈에 이끄는, 즉 매력적인 컬러들. The most 뭐예요? 가장, 최상급입니다. 가장 눈을 이끄는, 즉 매력적인 컬러들 중에, 중에가 of야, 하나입니다. Red is one of the 복수명사예요. One of the most eye-catching colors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주어 동사 보어 이 형식이거든요. Red 빨강은 makes people 사람들을 만듭니다. 사역동사입니다. 만든다. Feel love 사랑을 느끼도록. 누구를 만든다? 사람들을. 그럼 주어는 뭐야? Red야. Red는 만든다. 사람들을 feel love 사랑을 느끼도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오케이? <clears throat> 그리고 excitement 한 개 더 붙었네. 사랑과 흥분. 신나는 마음이야. excitement는 흥분과 사랑을 느끼도록 만들어줍니다. And 이 energy, 에너지조차. So, 코카콜라 uses, 코카콜라는 사용한다. Red를. 뭐 하려고? To 동사 들어갔어? To get people's attention. 사람들의 집중, 이목이야. 사람들의 이목을 to get, 가지기 위하여 코카콜라는 은는은 주어 자리야. 동사 다음에는 목적어야. 이렇게 보어나 목적어. 빨강을 이용합니다. 자, and 그리고 make them, make them 만듭니다. 그들을 feel excited, 신나게 feel 느끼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때 them은 코카콜라를 마시는 사람이, 아, sorry. 여기서 uses가 있죠. 코카콜라 uses red를 사용합니다. To get people's attention, 또 make them feel excited. 이때 make가 동사 원형이잖아. To get 하기 위하여 to 부정사의 동사 하나, to 부정사의 동사 두 개.
To get blah blah, make them blah blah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서 to 다음에 아, 동사가 두 개가 연결됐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However, 그러나 red also represent는 대표하다. 자, 주어가 하나라서 represent s 대표한다 혹은 나타낸다. Danger 위험. 이거는 명사입니다. 명사. That's why 그래서입니다. Many traffic warning sign 교통 경고 사인들은 여기 복수 보이죠? Signs are in red 빨강으로 되어 있습니다. In China, 자, China 중국에서는 red represents good luck 나타냅니다. 좋은 운을. But 그러나 it means 그것은 빨강이죠. Means 의미합니다. A time of sorry, mourning이네요. Mourn, mourn이 동사 원형이에요. 애도하다, 슬퍼하다예요. Mourning입니다. In South Africa. 자, South Africa에서는 슬픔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It means but이니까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리딩 코칭 LA. Thank you. 별풍선 5 감사합니다. Thank you.